오랜만에 소개해드릴 분은 김병장입니다. 솔직히 소개해드릴 필요가 없을 만큼 둠피스트 장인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. 국내에서 둠피스트 장인으로 이름을 날린 첫 타자가 누군지 아십니까? 예전에 소개해드린 파인애플입니다. 그 파인애플이 세계 최고 둠피스트 유저는 김병장님이라고도 했었죠. 한 가지 더, 탑드래곤의 진술에 따르면 김병장님은 들어가면 죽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다 살아나오고 말도 안 되는 우클릭 적중률과 상황 대처 능력이 미쳤다고 합니다. 그만큼 둠피스트를 어떻게 써야 극한까지 쓸 줄 아는 둠피스트 장인 중에 한 명입니다. 김병장님은 오버워치를 오픈 베타 때부터 시작해서 일, 사 시즌을 제외한 모든 시즌을 랭커로 유지했고 경쟁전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으며 최고 점수는 사천육백구십칠 점입니다. 닉네임을 김병장으로 정하게 된 계기는 오버워치 일 시즌에 솔저가 most였는데 닉네임을 정할 때 솔저 칠십육는 너무 흔했고 특별한 닉네임을 원했는데 솔저의 별명이 김병장이어서 별명을 따온 것이라고 합니다. 김병장님이 가장 자신 있는 영웅은 둠피스트입니다. 이외에도 로드호그, 브리기테, 솔저, 애쉬를 다룹니다. 오버워치 이전에 한 게임은 메이플스토리, 리니지, 서든어택, 카스 온라인을 즐겨했는데 특히 카스 온라인을 가장 오랫동안 즐겨했다고 합니다. 만약 오버워치가 나오지 않아서 스트리머로 활동하지 않았다면 웹툰 작가나 성우 지망생을 했을 거라고 합니다. 그림 그리는 걸 너무나도 좋아했고 성우 지망생 같은 경우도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캐릭터나 오버워치 영웅 등 목소리 더빙하는 걸 즐겨했다고 하네요. 오버워치 프로 지향은 할 생각이 없고 지금도 방송을 끄면 틈틈이 취미생활로 그림을 그리거나 더빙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. 김병장님이 사용하는 마우스는 로지텍 지 사공이이고 키보드는 옛날부터 쓰던 키보드인데 기종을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국내 둠피스트 장인 중에 한 명 김병장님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재미있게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
갈게 갈게. 뭐야! 위도 이 층 프리 딜. 내가 한번 올라가서 잡아볼게. 기다려봐, 한번 올라가서 잡아볼게. 기다려봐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야, 다 잡았어!
야, 하나까지! 야, 레킹볼까지! 레킹볼까지! Hello, motherfucker! 수비였어. 아, 제발! 이것이 위세 고맙다!
아, 방금 나, 나 방금 또, 아, 아, 밀지, 아, 밀려. 뭐 때.
나이스 초월.
아, 나, 아, 나, 이게 야, 나,
오리사, 오리사, 오리사! 예, 왼쪽, 왼쪽 불기 있어요, 왼쪽 불기 있어요. 일단 야타부터! 자리야까지! 그래, 십육! 와! 미친 힘을 내요, 슈퍼파워! <laughs>